시작했습니다. 정원교 선수, 이진성 선수, 이진성 선수 대 정원교 선수의 경기, Time 대 ZerG 첫 경기 일 세트 투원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프로토스, 빨간색 프로토스는 중계도 개, 개웃깁니까? 예, 채팅창에서 너무 어그로 끌지 말아주세요. 자, 일단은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프로토스, 빨간색 프로토스는 Time의 첫 주자 정원교 선수입니다. Time 드래곤이라는 아이디 쓰고 계십니다. 자, 이에 맞서는 노란색 테란, 노란색 테란은 ZerG 클랜의 이진성 선수입니다. 한시에 위치해 있어요. 나가셨네. 스타트 어렵다고? 모르겠다, 나는. 어, 어, 그래. 특공아 축하한다. 자, 일단 프로토스 정원교 선수가 일단은 언덕 쪽에 pylon 지어주면서 아래쪽에 게이트 짓고, 그 전, 이제 마당 선게이트, 선게이트로 이제 zealot으로 초반에 어느 정도 찔러줄 의도로 보이고, 지금 거리가 가로라서 zealot 견제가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제 supply depot 먼저 지어줬고, 별다른 이제 입구 막기라던가 그런 게 없어서 일단 정원교 선수한테 초반에 어느 정도 유리함을 줄 수도 있어요. 컨트롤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진성 선수 같은 경우는. 스타하면 맨 밑에 오른쪽에 캠하면 안 됨. 어차피 저, 저쪽이 채팅 쓰는 칸이라. 아예 그렇긴 한데 이게 제가 화면을 스타 화면을 자른 게 아니라 제가 화질이 어차피 이게 똑같아요. 예, 이게 스타는 원래 그 와이드가 아닌데 제가 방, 방송 송출해드리는 게 와이드 화면이라서 채팅이 옆에 붙게 됩니다. 빈 공간에 제가 끼워 넣은 것 뿐이에요. 네네네. 아, 둘이 싸우지 마라. 자, 어쨌든 게이트 곧 있으면 완성이 되고, 이진성 선수 같은 경우는 에프디 형태로 이제 일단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가스를 빨리 캐는 거 보니까 원팩 원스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 곰내야 알았는데 너무 그렇게 싸우지 말자. 자, 일단은 투질러까지 아마 뽑아주고 아마 앞마당을 가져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만, 자, 팩토리 먼저 지어, 팩토리 먼저 지어줄 거, 아, 가스 조절을 하네요. 이러면 아마 이제 에프디 형태로 아마 운영을 하면서 앞마당 가져가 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probe가 이제 정찰을 했고요. 이제 첫 zealot 나가는데 일단 에스씨비를 봤어요. 이- 지금 운영이 중요하겠습니다. 원서치는 아니고요. 대각서치 이후에 세로 정찰해주면서 정원교 선수는 이진성 선수의 위치를 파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때부터 컨트롤 싸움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이 zealot 컨트롤과 marine 컨트롤에서 어느 누구가 더 컨트롤 잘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를 하게 되거든요. 저 특공이 저거 블랙 때릴까 진짜? 자, 일단은 marine 두기, 어, 심시티가 꽤 괜찮아요. 그렇지만 심시티를 고려하고도, 그렇죠. 이렇게 factory 짓는 에스씨브이 잡아주면 좋아요. factory 짓는 시간을 늦춰주면서 앞마당 가져가지고 드래곤, dragoon을 빨리 확보해주는 게 정원교 선수의 정, 정원교 선수가 해야 할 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초반 zealot 견제 꽤 괜찮았어요. 그래도 에스씨브이 한 기 잡아줬다는 것 정도로서, 정도로서는 어느 정도 이득을 받고, 추가적으로 zealot을 뽑기보다는 빠르게 tech tree 먼저 확보를 해주는 모습, 좋은 판단입니다. 자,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다지 큰 피해 없이 그래도 일단 factory 올라와 줬고요. 이렇게 되면 탱, 원탱크 원벌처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의 이득을 보는 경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에프디에 별다른 지장은 아직까지 없어요. 어, 짓는 시간 느리게 한 건데 에스씨브이가 죽었지. 예. 자, 정찰 에스씨브이 곧 잡힐 것이고, 일단 zealot 두 기는 잠깐 쓱 둘러봤어요. 안에 뭐 하고 있나 하고 봤더니 일단은 에프디였습니다. Everybody, everybody hi. 그래, 뿌뿌 어서오고. factory가 깡패인지 모르겠다. 어. 자, 그래요. 일단은 zealot 두 기가 있고, 여기서 이제 사업 dragoon이 추가가 되면 에프디 병력은 큰 이득을 보지 못하고 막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원, dragoon이 한 기밖에 안 되고 사업이 끝이 안 났기 때문에 정원교 선수 같은 시간을 많이 끌어줘야 되고, 반대로 이진성 선수 같은 경우는 mine up 찍어주면서 빠르게 vulture 확보해서 최대한 빨리 밀어붙이는 게 중요해요. 자, zealot, zealot, zealot 먼저 끊어주는 거 좋죠. 그렇지만 탱크 잡히면 안 돼요. 탱크 잡히면 안 되고, 그렇죠. 탱크 빠져주면서 marine으로 dragoon 잡아주는 거 이 점 사 좋습니다. 오우, 이진성 선수 컨트롤이 괜찮은데요. 그렇지만 정원교 선수 아직까지 앞마당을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 할만해요. 자, 지금 근데 너무 아, 아무것도 안 잃은 것 같고요. 아, 탱크는 잡았네요. 탱크는 잡았지만 지금 병력이 많은데다가 mine을 아직 제거할 방법이 없어서 지금 컨트롤을 좀 중요하겠습니다. 아직 사업은 안 됐어요. 자, vulture 먼저 들어가죠. vulture 난입 막아야죠. vulture 난입 막아야 됩니다. 프로피 있으면 안 돼요. 어. 자, 언덕. 아. 자, 이렇게 되면 피해가 좀 큰데요. 정원교 선수 지금 집중해줘야 됩니다. dragoon 들어오던 것도 지금 mine에 다 줬어요. 아, 요거 좋네요. probe 재치있게 뭉쳐가지고 dragoon, 아, vulture 잡아주는 모습은 좋았습니다만 지금 probe 추가적으로 더 잃으면 안 되죠. 어, probe 세네요. 자, probe가 marine을 정리해주는 모습을 좀 봤습니다. 멋집니다. 자, 물론 일꾼 피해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자, 아직까지는 그래도 할만합니다. 왜냐면 추가적인 테란의 병력은 들어올 수 없고, 예, 지금으로서는 최대한 정원교 선수가 아마 빨리 따라가든지 아니면 reaver로 피, 피해를 많이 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robotics support bay가 완료가 됐기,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reaver를 태우고 나서 이제 별다른 turret이나 그런 대공 수단이 없는 테란한테 충분한 위력을 발휘해줄 수 있거든요. reaver 컨트롤이 중요하겠습니다. 정원교 선수. 아, 졸리다고? 예, reaver입니다. 자, 어찌됐건 probe 피해를 조금 보긴 했지만 잘 막아냈고요. reaver로, reaver 컨트롤로 일꾼을 잡아주면서 이제 앞마당 가져가지고 삼확장도 함께 가져가주는 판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factory two factory까지 올라갔고요. 자, factory 꾸준히 돌려주고 있는데 이게 타이밍 러쉬의 초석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조심을 해야겠습니다. 자, 정원교 선수와 이진성 선수의 지금 대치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mine, mine의 시야 확보는 아직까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병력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군누님 다시 와서 고맙고요. 다크인즈라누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단 reaver, 일단 mine을 깔아주는 건 나쁘지 않아요. 뭐 dark 제비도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타이밍에 dark가 들어오면 아무것도 못하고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mine 잘 깔아줘야 되고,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reaver가 도착을 했거든요. 자, 이거 투탱크 splash를 잡을 수 있어요. scarab 일 타, 이 타, 야, scarab 삼 타, 야우. 자, vulture 일단 병력을 다 잡아줬거든요. 자, mine도 잡았죠. 그렇죠. 이거 미사일 turret도 안 됐고, 지금 dragoon도 지금 앞마당에 도달을 했습니다. 탱크 다 잡혔고요. vulture도 다 잡혔어요, 이거. 이거 이제 앞마당 돌리는 게 불가능하지. 이러면서 앞마당 가져가주는 판단 정말 좋습니다. 자, observer도 확보를 어느 정도 해줘야겠죠. reaver. 아이고, dragoon을 잡은 거 조금 크네요. 저거 이거, 이거 spider mine 조심해야 됩니다. 오우. mine을, mine의 피해를 입었나요? 에, 양봉구님 다시 와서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reaver가 내렸고 터집니다. 자, 지금 벼-, reaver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정원교 선수. 자, reaver 잡혔어도 이미 충분하게 이득을 봤습니다. 자, 지금 이진, 이진성 선수, 선수 같은 경우는 병력 빨리 충원하고 앞마당 어찌됐건, 어찌됐건 프로토스보다 먼저 가져갔기 때문에 자원상의 이득을 가지고 사, 이제 출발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왁구 원타, 원타 본인, 음. 안 맞은 것 같은데요. 예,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예, 탱크 포격에만 맞은 걸로 보입니다. 예. 자, 굳이 제가 채팅 저거까지 다 읽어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어찌되었건 엔진, 엔베랑 이제 barracks로 입구 잘 좁혀주면서 앞마당 순조롭게 일단 확보를 했습니다. 다, 그다지 순조롭진 않았어요. 이제 turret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reaver 견제는 어려울 것 같고, 뭐 물론 굳이 빈틈을 찾자면 찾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삼확장 가져가주면서 병력 꾸준히 뽑아주고 그렇게 arbiter tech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제이님 왔고 이소룡. 아, 예, 뭐 세상에 불만이 많으신가 봅니다. 예, 뭐, 뭐 그렇다는데 냅둘게요. 네네네. 아, 실존 이소룡이요? 실제 이소룡이랑 닮았다고요? 고 이소룡 씨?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일단 옵저버 확보는 끝이 났고요. 아둔은 아직까지 안 보입니다. 반면에 이제 테란 같은 경우는 꽤 탱크가 많이 모였거든요. 그리고 사 팩, 오 팩까지. 지금 삼막장 가져가는 것보다도 지금 그냥 한순간에 병력을 확 뽑아서 끝내버리겠다는 판단이거든요. 지금 이거 프로토스가 잘 봐야 돼요. 이거 마이, 이게 지금 옵저버가 속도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고 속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터렛이 너무 많이 갖춰져 있어서 이걸 보-, 정보전을, 어, 정보력을 얻기 쉽지 않거든요. 예, 예, 리버 트리플이고요. 반면에 오팩 타이밍으로 지금 준비가 됐습니다. 마인 점 사 해줘야죠. 아, 뭐 캐논 있으면 상관은 없겠네요. 일단 조금만 참아라. 너 상금이잖아. 자, 지금 탱크랑 vulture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 탱크 이 정도 양이면, 아, 디엔디에이 두겠습니다. 이 정도 탱크 양이면 굉장한 화력이 나오거든요. 이 정도 탱크 양에 vulture 계속해서 충원만 해줘 강력합니다. 지금 여기 타 있는 리버랑 zealot이 이걸 잘 막아줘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정원교 선수 컨트롤 이때일수록 집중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probe 피해는 최소화된 것 같고요. 자, 지금 진출병력 왔다는 거 확인했는데, 자, 마인 이렇게 이 점 사 해줬고요. 자, 마인 이거 적당히 끌어당기면 어떻게 잡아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마인 다 제거를 해주네요. 좀 조이기 라인이 형성이 됐고 아직 아둔에서 zealot 바로까지 멀었습니다. 확장 활성화되려고는 아직 좀 남았고요. 지금 이 시간만 어떻게 잘 끌고 zealot 계속해서 뽑아주는 게 중요해요. 소고기님 어서 오시고요. 자, zealot 내려주고 그 다음에 리버 탁 때려가, 내려가지고 탱크 체력을 깎아먹는다거나 그런 판단도 괜찮아요. 아, dragoon 돌리네요. 자, 근데 돌 도중에 지금 마, 마주, dragoon 체력도 빠졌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본진 난입이 되겠는데요? 네, 골리앗 한두 개만 있어서 완복했다고 하더라도 일단 유리합니다. 자, splash를 지-, vulture는 일단 잡았지만 지금 탱크가 너무 많아요. 갓진성 이야기를 하고 계신, 자, 지금 정원교 선수 판단 좋습니다. 이렇게 돌아서 가는 판단 괜찮아요. 자, 옵저버도 확보가 돼 있고 이 dragoon을 지금 역으로 같이 앞마당을 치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입니다. 어차피 막기 어렵거든요.
어, 그렇다고? 어, 그래, 알았다. 자, 예, 예, 이렇게 뒤에서 쳐주면 아마 지금 병력도 부담을 가지고 계속 앞쪽으로 빠져야겠죠. 자, 지금 근데 너무 여기 뒤에 터렛, 터렛 라인 깨는데 집중할 게 아니라 후속, 후속타 막아주면서 일단 본진에서 계속해서 zealot 모아주는 게 중요해요. 어차피 지금 사막장은 방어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죠. 여기 있는 병력들, 아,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들어가면 안 되고. 자, zealot 두 기 그리고 리버. 자, 마인이 말을 안 듣네요. 자, 그렇지만 리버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가 빗나갔고. 자, 마인은 둘이 끼어가지고 버벅거립니다. 자, 리버 타, 어, 리버 삼 타. 아, 불발이네요. 지금 이거 reaver scarab이 아마 터졌다면 탱크 세 기 정도 잡혔을 거라고 보이는데 그렇지는 않, 아니네요. 아, 자, 일단 zealot은 많아요. zealot은 많고 안단테 타이밍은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상대 ladder 몇 그건 모릅니다. 직접 한번 알아보시는 게 어떨지. 자, zealot은 많아요. zealot은 많은데 너무 무리하게 탱크 쪽으로 붙지 말고 vulture랑도 어느 정도 싸워줘야 되거든요. 자, 일단 이거 걷어낼 수 있습니까? 근데 아래쪽에 지금 탱크가 너무 많고 탱크가 세 기 정도 버티고 있고, 자, 이거 경기가 힘들어지는데요. 야, 탱크 많네. 이거 지지 받아내러 가는 탱크입니다. 안타깝네요. 자, 정원교 선수 그래도 잘해줬는데 무리하게 삼확장 가져갔고, 반면 이진성 선수가 투패, 이제 삼확장 가져가지 않고 이대로 경기를 끝내겠다 판단해줬기 때문에 지지 나오네요. 야, 후속병력 너무 많네요. 일 분은 시즈 모드, 일 분 퉁퉁퉁퉁퉁퉁. 아, 예. 일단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갓진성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갓진성일지 아닐지는 아직 지켜봐야 됩니다. 일단 일 세트 이렇게 ZerG 이진성 선수가 일 세트 가져가주는 모습입니다.